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서 만난 것, 제법 모든 법이 이렇게 뭐요? 뭘로 만들어져? 뭘로 저 법이 따라지냐? 인연에 의해서 생사가 결정돼. 그러니까 말하자면 이게 우주의 법칙이야. 모든 법은, 법이라는 건 사람이 살아가는 방법, 뭐 우리가 이 생, 생로병사를 법이라고 할 수 있어요. 이 모든 생로병사는 종, 뭐를 따라가? 인연을 따라서 생과 사가 온다. 그러죠? 만약에 오늘도 여러분들이 인연이 뭐 미국에서 온 딸이 아버지 오늘 어버이날이니까 식사할 가, 갑시다 그러면 따라가야 돼. 그럼 하루 종일 걸려. 그죠? 점심 먹으러 어디로 가자고 저 하남이나 뭐 어디로 가자고 그러면 따라가야지. 어, 그래서 이 여러분들은 이거를 거부하고 살기가 어려워요. 그래서 여기 온 사람들은 특별한 마음을 먹고 와야 되는 거야. 그죠? 다 이거 제법 종연생사를 안 따라갈 수가 있나? 이게 세상사가 이건데. 맞아, 맞아. 이거, 이것이 세상사야. 모두 인연이 있다는 건 자식이 있는 사람은 지금 중국집 뭐 고급 식당에 가서 앉아 있을 수도 있고, 그죠? 또 뭐 어린애가 있는 사람들은 뭐 애들 데리고 어버이날 또 놀러 갈 수밖에 없잖아. 그래서 우리는 이 제법종연생사를 무시하고 사는 사람은 있나 없나? 없죠? 그러면 여러분들은 요 종과 연이 어디에 와 있어? 하늘궁. 맞아, 맞아. 이게 아들한테 끌려간 사람은 지금 식당에 가 있을 거예요. <laughs> 그죠? 딸한테 끌려간 사람은 백화점에 아버지 옷 사주러 가 있을 거야. 아, 어버이날이니까. 그럴 수 있잖아. 거기 가 있는 사람도 있어요, 이게. 이 생과 사가 이걸 벗어날 수, 존재할 수가 없다는 거지. 그죠? 이건 우리가 객관적으로 인정하는 거잖아. 그런데 다 뿌리치고 하늘궁에 왔다. 이거는 하늘궁과 인연이 레벨이 또 달라지죠? 어, 그런데 가족도 소중해. 그런데 가족이 끝까지 뭘 밥을 사주겠다는 사람이 없으면 와야지 뭐 여기. <laughs> 맞죠? 어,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이 요걸 잊지 마. 제법종연생사는 우리가 이런 데 끌려갈 수밖에 없는 몸이야. 맞죠? 지구에 있으니까 지구의 운명을 같이 할 수밖에 어, 지구가, 미국이 만약에 기상이변이 와서 가물었다. 그러면 전 세계 식량이 날려놔버려요. 미국의 밀밭이 그냥 전부 말라 비틀어져 가지고 싹이 나는데 가물어 가지고 그냥 농부들이 불을 질러서 태워버린다. 이건 보통 일이 아니겠지. 전 세계 식량값이 올라가면서 전 세계 식량 비상이 내려. 맞죠? 그러니까 우리는 약간의 기상이변이 앞으로 오면은 전 세계는 식량 월급 받아봐야 식량값밖에 안 될 수도 있어. 그런 위기가 앞으로 올 수 있지? 그렇죠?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가 만들어놓은 이 제법종연생사가 우리가 만든 걸 우리가 받는 게 아니라 우리 자식들이 받아. 맞죠? 우리는 요 기후 환경을 용케 피해가. 그런데 여러분의 자식들은 기상이변을 맞아가지고 밀가루 없이 밥을 못 먹고 전쟁이 일어나고 막 난리가 날 수가 있다니까. 그럴 수 있겠죠? 그래서 내가 와 있는 거죠? 그렇기 때문에 제법종연생사를 걸머지고 있는 자가 여기 와 있어. 알겠죠? 음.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손자들이 어디에 있을지를 여러분이 생각해 보면 조심해야 돼요. 알겠죠? 우리들 손자들은 너무너무 기상이변을 맞이해가지고 할아버지, 아버지 원망하면서 죽어갈지도 몰라. 그래 안 그래요? 뭐 때문에 환경을 저렇게 파괴하고 저렇게 과학에 미쳐가지고 산업 발전을 시켜가지고 우리를 요 모양이 되게끔 기후이변을 만들었느냐, 이런 소리 들을 수도 있어요. 맞죠? 그러니까 우리는 과연 우리가 앉아있는 이 자리, 우리가 살아가는 이 자리가 이제 여러분은 도피처에 와 있어. 백공으로 떠나면 그만이지만 저 남아있는 자들은 이걸 해야 돼. 윤회해야 되나 안 해야 되나? 이거 윤회를 해야 된단 말이야. 그러니까 그들이 앞으로 처할 걸 한번 생각해봐. 지금 청년들이 일자리가, 좋은 일자리는 늙은 사람들이 다 차지하고 잘 안 나가. 그죠? 그러니까 젊은이들이 아무리 좋은 대학을 나와도 좋은 일자리가 많이 있나? 없어요. 그러니까 결혼 조건이 전부 불완전, 불충분해. 그죠? 그러니까 청년들이 결혼 아예 포기해버려요. 상당히 어렵죠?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우리는 어버이로서 책임을 느껴야 돼. 알겠죠? 우리가 어버이날이라고 뭐 자식들한테 밥이나 얻어먹고 이게 아니야. 아이고, 어버이날 되니까 자식들 생각하니까 가슴 아프다. 그래 안 그래? 걔들 취업도 어렵죠? 아니 이렇게 해놓고 자식들한테 밥을 얻어먹고 있다. 우리가 어? 이 취업 전쟁터에 있죠, 걔들이. 이 취업도 제대로 안 되는 자식들, 또 장가 못 가지? 결혼 못하는 자식들, 이런 거 놔두고 있는 우리가 얼마나 많아. 맞죠?
허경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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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경영.